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시편 육 편 일 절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육 편 일 절로 칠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오시며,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아멘. 저는 본문 말씀 시편 육 편 일 절로 칠 절 말씀을 통해서 변치 않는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 고난 중에 회개하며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윗이 지금 놓여 있는 상황은 어떤 상황일까요? 극심한 고통의 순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보면 영혼이 수척하고 뼈가 떨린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뼈라는 것은 이 육체의 전체적인 골격을 유지해주고 몸이 힘이 없이 무너지지 않도록 지탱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그 뼈가 떨려서 더 이상 이 고통 속에서 자신의 육체를 보존할 수 없을 것 같은 그 정도의 심각한 고통이 그에게 있다, 질병이 그에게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육신이 힘든 것뿐만이 아니고 그에게는 영적인 고통도 함께 왔습니다. 고통을 받는 그 상태가 뭐 하루 이틀 그러면 우리도 어느 정도 아 이제 다 아팠으니까 낫겠다 하는 아, 그러한 소망을 갖게 되죠. 그러나 지금 다윗이 겪는 이 고통은 어떠한 상태였는가? 그 끝을 알 수 없이 계속되는 겁니다. 하루 이틀 앓다가 말겠지라고 생각을 했을지 모르지만 이 다윗은 계속적인 고난 가운데 있었고 육신의 고통이 계속되면 계속될수록 그 영혼도 점점 지쳐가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그 진노로부터 왔다는 그 생각이 확실하기 때문에 그 고통은 더 큰 고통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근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일 절 말씀에 보면 주님께서 이 분노와 진노를 거두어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분명한 죄를 지었고 그것을 통해서 지금 하나님의 그 분노를 사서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고통 중에 있습니다. 다윗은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따지지 않습니다. 자기가 보기에도 하나님 앞에 자신은 죄를 지었고 그에 응당한 대가로서 하나님 앞에 벌을 받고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다만 계속되는 그 고통의 순간들 속에서 자신의 그 괴로운 심정을 하나님 앞에 아뢰고 하나님께서 이제 그 분노를 걷어주시기를 위해서 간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그렇게 증거합니다. 분명 자신이 이제 죄를 지었지만 죄 가운데서 그 죄를 뉘우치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호소하는 것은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라라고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벌을 받고 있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전혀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벌을 주셨는데 이 징계는 아들을 훈계하는 아버지가 그 사랑 가운데 베푸는 그 훈육의 과정으로 다윗은 이해한 것입니다. 자신이 비록 이 고통 가운데 견딜 수 없기 때문에 이 고통이 언제 끝난지, 어, 끝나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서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나를 멸망시키기 위해서 나를 완전한 파멸로 이끄시기 위해서 이렇게 징벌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러한 깨달음 가운데서 주님의 사랑을 근거해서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내가 이렇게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치 않, 않으시지 않습니까? 내가 이제 죄를 깨닫고 하나님이 주신 그 징벌의 의미도 깨닫고 내가 하나님 앞에 왜 이런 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지를 깨닫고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그러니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그 마음을 내가 알고 나도 이제 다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죄를 죄에서 돌이켜 회개하, 회개하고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나의 이 사정을 들으시고 이 가운데 이 고통 가운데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 반드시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확신까지도 했습니다. 그래서 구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정말 들으실까? 아, 듣지 아니, 듣지 않지 않으실까? 이런 생각을, 의심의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확고하기 때문에 그 사랑을 의심하지 않았기 때문에 기도를 반드시 들으실 것이라고 생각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으로 그의 자녀들을 잠시 훈계하시나 회개하는 사람에게 용서의 은혜를 베푸시고 그들이 기도하는 것을 반드시 들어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닫습니까? 첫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것이 있다면 회개하는 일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인생 가운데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나 다 자신의 연약함이 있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려고 하는 그러한 선한 열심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적인 연약함 때문에 우리는 수시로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의 뜻에서 멀어지려고 하는 그러한 연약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완전한 것처럼 너희도 완전해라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그러한 결단을 가지고 살아야 될 것은 맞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연약함을 모르시는 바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도 성령님께서 어떻게 기도하는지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그렇게 우리를 돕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연약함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이 그것을 충분히 아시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가 죄를 짓고 잘못을 했다고 할지라도 그 가운데 돌이켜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께 회개하기를 원하신다 하는 그 마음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 읽어야 됩니다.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어린아이들은 실수를 많이 하죠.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에는 자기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잘못했다고 이야기할 때 그 부모님이 그것을 용서해 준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아이가 미숙하고 연약하기 때문에 그 잘못할 수 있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고, 다만 부모님이 원하는 것은 이 아이가 그 잘못을 깨닫고 그 다음번에 다시 이것이 잘못된 것임을 깨닫고 다시 하지 말아야겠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죠. 하나님도 우리에게 똑같은 심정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의 삶이 회개의 삶이 되게 원하시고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 앞에 자기의 잘못을 뉘우치는 용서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본문을 통해 두 번째 깨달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를 외면치 않으신다는 겁니다. 다윗은 주님께서 자신을 사랑하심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녀를 사랑하는 것과 똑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녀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우리에게 여전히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를 삼아, 자녀로 삼아 주셨기 때문에 그 사랑 가운데서 우리가 회개 기도하면 하나님이 외면치 아니하시고 반드시 받으신다는 확신 가운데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회개 기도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외면치 아니하시고 자녀의 요청을 거절하지 않고 들어주는 그 부모님의 심정과 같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그 침상을 적시는 그러한 간절함 가운데서 주님 앞에 회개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용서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에 결단할 것이 있습니다. 날마다 죄를 멀리하고 죄에 물든 우리의 모습이 있다면 빨리 주님 앞에 회개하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 가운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회복시켜 주신다 하는 확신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오늘을 살아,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날마다 회개의 삶으로 죄에서 우리가 멀어지기를 힘쓰고 죄 지은 것이 있다면 주님 앞에 용서의 기도를 드림으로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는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